예, 이제 120번 하겠습니다. 주택건설 사업의 효과 등이 이제 등장합니다. 자, 120번 보시면 주택건설 사업주제 시행사분들은요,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을 받으면 5년 안에 공사의 시작, 개시를 해야 될 의무가 이렇게 발생합니다. 만약에 공사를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할 때에는요, 했던 요 승인을 취소할 수 있다죠. 승인을 취소해야 된다는 의무상이 아니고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런데 이 사업장이 공구를 나누어서 공구별로 분할해서 승인받았습니다. 그래서 1공구, 2공구 이와 같이 순차적으로 하는 분할 승인받은 사업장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최초 공사하는 공구죠. 최초 공사하는 공구는 마찬가지로 5년 안에 착공의 의무가 붙습니다. 착공을 못하면 승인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초 공사하는 공구 요 외에 2, 3, 4 등의 기타 공구를 말하겠죠. 이런 공구들은 직전 공구 착공 신고일로부터 2년 내에 공사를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아니고 직전 공구 아니고 최초 공사하는 공구의 착공 신고일로부터 2년 안에 요 2, 3, 4 공구 전부 다 몽땅 다 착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경우도 보시면 최초 공구일 때는 착공하지 못하면 승인을 취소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있는 2, 3, 4 공구 등은요, 착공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취소하지를 못한다 라고 하는 부분까지 확대해서 이제 꼭 확인을 꼭 해주십시오. 자, 두 번째, 21번 문제 봅니다. 자, 보시면 그럼 착공을 공사를 하려고 하는데 종전에 매도 청구 대상 토지가 일부가 포함이 되어서 사업 시행할 수 있는 권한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공사의 시작, 강제 집행 등의 공사에 착수를 하려면요, 추가적인 요건을 또 요구한다라고 하죠. 조금 어려운 상이지만 여기까지 보십시오. 매도 청구 대상이 되어서 협의 과정이 다 거쳐지고 공탁을 걸고 등이 이루어지면 사업의 시행권은 주지만 실제 공사에 착수할 수 있는 추가적인 또 요건이 또 신설이 한 3년 전에 신설이 되었습니다. 자, 시행권은 주었지만 그 매도 청구 대상 토지에 대해서 100% 다 전부 다 합의가 되거나 또는요, 매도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 판결을 받은 경우에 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있지만요, 요 문장도 X네요. 자, 요 승소 판결이라는 것은요, 1심만 이기면 돼. 그래서 확정된다. 대법원 등의 판결 또 항소를 포기하거나 이와 같이 확정될 필요를 요하지 않는다. 확정되지 아니한, 그냥 확정될 필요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확정된 판결을 받았을 때만 공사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X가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도 보십시오. 확정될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122번을 보시면 이 사업계획 승인권자는요, 미분양 주택의 증가 등 사업성이 악화될 우려 등이 있거나 또 건설경기 침체 등의 어떤 법에 허용되어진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인정이 딱 되어지면은요, 1년 범위에서 공사의 착수 기한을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맞습니다. 맞지만요, 신청을 받은 날이 아니죠. 그 사유가 끝난 날부터, 사유가 종료한 날부터 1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오른편 해설 보시면 나와 있죠. 신청을 받아서 뭐 말 없으면 그냥 취소하지만요, 신청합니다. 근데 그 사유가 뭐냐 하면 그 정당한 사유가 있어. 그럼 그 사유가 없어진 날부터 1년까지 착수 기한을 연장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 구분해서 꼭 정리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123번입니다. 자, 승인할 때 보면요, 사업계획 승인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각종 어떤 다른 법에서 검토를 해야 될 아주 인허가 의제사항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항이 다 포함이 되어지면 관련 행정기관과 협의가 다 이루어져야 사업계획 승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관련 행정장한테 협의 등에 대해서 요청을 하면은요, 관련 행정기관 장들은 말입니다. 요청 20일 안에 의견을 제출을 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저기 어딥니까? 우리 건축법에도 보시면은요, 뭐 각종 어떤 인허가 의제사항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보시면 그 통합심의를 하긴 하는데 그때도 보시면 그때는요 10일 안에 의견이 나옵니다. 하지만 주택은 조금 더 많은 어떤 검토가 필요하기 때문에 20일이라고 하는 요 의제사항의 협의기간들이 20일 이렇게 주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맞습니다. 건축법 가시면요, 그때는 이제 건축복합민원 일괄 협의해 가지고 의견을 거기 행정청에 대해서 관계 행정청 의견을 물으면 10일 안에 의견을 제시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택법은 좀 더 길게 필요하니까 20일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요 기한 안에 의견을 제출하지 않는다 그러면요, 협의가 완료된 것으로 간주한다 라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것도 보시고요. 자, 24번입니다. 50% 이상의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을 건설하는 사업주체들한테 보시면 각종 어떤 다른 법에 따른 인허가 의제에 따른 의제 서류 등을 보는 등에 대한 각종 어떤 수수료가 있는데 이것을 면제해야 된다라는 말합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50% 이상의 국민주택을 짓는 사업자라는 표현이 또 딴 데서 두 번이나 나옵니다. 그런데 이때 보시면 수수료 면제 편에서는요, 50% 이상은 맞습니다. 맞지만요, 국민주택 규모가 아닙니다. 규모가 아니고 그냥 국민주택 요 자체가 50% 이상 되는 단지 내에서 85 이하짜리인데 무슨 공공주택가 짓거나 또 기금 등이 지원이 되어진 그 주택들이 50% 이상이다. 한 의미가 포함이 되었죠. 그래서 규모 85 이하짜리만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고 기금 등의 지원이 되어진 85 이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국민주택이 50% 이상 되는 그런 사업 현장일 때는 수수료 등을 면제해 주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요 경우, 이 경우 외에는 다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이 50% 이상 이렇게 나오지만 이 경우는 국민주택 50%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또 정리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125번 보시면 사업계획 승인권자는요, 사업계획 승인을 받으면 공사 5년 안에 착수를 해야 된다고 하죠. 하지 못하면 취소할 수 있다. 아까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분할 승인 받으면요, 최초 공구는 똑같이 5년 안에 착공의 의무가 부여됩니다. 그래서 최초 공구가 아닌 공구일 때 보시면은요, 그때는 공사를 2년 안에 시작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취소 자체를 하지 못한다라는 부분도 시험에 여러 번 나왔으니까 확인을 꼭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126번 갑니다. 자, 이런 사업의 지연에 따르는 취소 사유도 있겠지만요, 이 지연뿐 아니고 어떤 사업이 완공 불가능하다 등일 때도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세 번째 이상들은요, 지연 취소 말고도 또 취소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자, 사업계획 승인권자는 사업자가 이 사업계획 승인 받을 때는 대지의 소유권 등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착수기한이 5년이죠. 이 5년이 착수기한이 있습니다. 이 기한 중에 어떠한 다른 사유로 부도나 파산 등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을 못하는 상황이다 라고 인정이 되어지면 승인을 또 취소 할 수 있다. 해야 된다 아니고 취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합니다. 하는데 이 경우에 보시면 또 밑에 보세요. 27번 보시면 사업자가 경매, 공매 등으로 대지의 소유권을 상실했을 때입니다. 이럴 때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단수와 같이 주택 분양 보증이 된 사업장은요, 제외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맞는 표현인데, 근데 엄밀히 보시면 이 표현도 살짝 이 본문의 표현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요, 이 부분입니다. 우리 주택건설 사업은 다 취소를 할 수 있는 경우만 포함이 되어지지 취소를 해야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건축법은 취소를 하여야 한다고 하지만요, 예, 요 부분에서 이제 요 오라 보기 조금 애매하네요. 그래서 취소를 할 수 있다 해서 지연 취소뿐 아니고 대지의 소유권 등을 상실하거나 또 부도 파산 등으로 공사 완공이 불가능한 경우도 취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엄밀히 보시면요, 취소를 할 수 있다는 표현에서 이것도 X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 보시면요, 주택 분양 보증이 설정된 사업장은요, 사업자가 이 망했다 할지라도 취소하지 못한다는 부분 뒤 부분들은 맞습니다. 까지 다 봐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분양 보증이 없어. 그러면 분양 보증이 없으면요. 분양 보증이 없으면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지만 분양 보증이 없다 할지라도 요 취소를 하는 경우는요, 사업 정상화 계획을 제출받아서 그 타당성을 심사한 다음에 취소 여부를 결정한다 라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좀 어렵지만 이 부분 다 정리를 해주세요. 사업자가 지연 취소 사유 말고도 부도 파산으로 이제 망했거나 기타 어떤 공사 완공 불가능하다 등의 사항이 발생이 딱 되어지면 이때도 취소를 할 수 있지만 단 이때 주택 분양 보증이 되어지면 취소하지 못한다. 분양 보증이 없을 때에는요, 사업 정상화 계획을 제출받아서 검토해 본 다음에 취소 여부를 결정한다. 이렇게 해서 문장을 연결해서 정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8번입니다. 자, 사업계획 승인권자는 사업자가 취소해야 될 상황이 발생이 딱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장의 공사를 맡은 시공자 등이 이제 나서서 어차피 책임 준공 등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행사의 그 사업권을, 대지 소유권 등을 직접 인수해가지고 그 시공사가 큰 회사, 뭐 GS, 자이, 삼성건설 큰 회사니까 이들이 직접 사업을 하겠다라고 사업자 변경 승인을 요청해서 승인받아서 이제 직접 이제 시공사가 직접 시행까지 맡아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사업자가 망했을 때 시공사가 등장이 되어서 사업권을 인수해서 사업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승인을 할 수 없다가 아니고 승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128번 또 이제 체크해 보시고요. 자, 아까 각종 어떤 의제사항이 참 많다 했습니다. 의제사항이 참 많아요. 이 많은 의제사항들 한 번에 다, 거기, 주택과에서 다 심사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통합심의하거든요. 통합심의하는데, 통합심의를 위해서 공동위원회를 구성해서 통합심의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 바로 잠깐만 저희가, 저기, 집중정리서를 가보시면 그 내용들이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집중정리서 통합심의편 잠시 와서 보시면요. 19페이지에 있네요. 여기 통합심의사항이 있습니다. 각종 어떤 많은 사항은 통합심의가 필요하겠죠. 이를 위해서 공동위원회를요, 예, 개최를 합니다. 이 명수가 보시면 25에서 30명도 기각하시고요. 이 공동위원회 그 구성위원들, 위원회 보시면, 자, 우리 건축위는 중앙지방이 다 있습니다. 근데 도시계획위는요, 시도에는 있어. 근데 중앙도시계획위는 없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국가교통위원회도 있고 경관위원회, 교통영향평가심의위원회 이렇게 해서 공동위원회 구성해서 위에 있는 요 통합심의사항을 또 통합해서 심의하더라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간단하게 한번 살짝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해서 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통합심의가 필요한 사항 경우가 있습니다. 맞는 말이고요. 통합심의위원회의 위원수죠. 25에서 30명 또 특이하니까 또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고 그 다음 페이지를 또 가봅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주택의 시공, 설계, 감리, 이 편 또 시험이 아주 즐겨 자주 나오는 사항이죠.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자, 131번 보시면은요, 이 문장도 기억하실 파트가 좀 있습니다. 사업계획 승인 대상의 주택을 설계하는 자, 주택단지를 설계하시는 분들은요, 설계도서 작성 기준이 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 여기에 맞게 설계할 것이고, 여기 시공하는 시공회사와 사업주체 시행사들은요, 요 작성되어진 요 설계자가 작성한 설계도서에 맞게 시공한다 해서 요 두 가지 부분에 관한 문장도 항상 나올 수 있으니까 이것도 체크를 구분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132번을 또 가봅니다. 우리가 흔히들 보시면 34평, A타입, 또 34평 B타입도 있죠. A타입은 이렇게 생겼고, B타입은 길쭉하게 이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주택을 34평짜리를 A타입을 100세대 건설하고, 또 단지 내에서 B타입은 70세대 이렇게 건설하는 경우 있습니다. 같은 형태의 주택을요, 이게 보이죠? 같은 형태의 주택을 대량으로 생산을 해냅니다. 이럴 때 보시면요, 작성한 것이 바로 표본 설계 도서라는 것이 등장을 이제 합니다. 그래서 이건 모든 사업 주체가 아닙니다. 오른 해설 보시면 LH 아파트죠. 토지공사, 또 SH 아파트죠. 지방공사, 또 등록사업자 민간회사 아파트일 때만 이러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등을 포함한 모든 때문에 X네요. 이런 사업자들이 동일한 규모 주택을 대량으로 건설할 때에 보시면 표본 설계 도서를 작성해서 이것을 승인받는데, 이때 승인권자도 구분을 좀 해주세요. 승인권자 보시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장관한테 승인받죠. 장관한테 승인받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지문이 보시면 장관이 아니고 만약에 무슨 사업계획 승인권자한테 승인받더라 이러면 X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X지만 이것도 꼭 체크해 주세요. 표본 설계 도서라는 것도 문장을 통째로 또 외워주시고요. 이 표본 도서의 승인권자는요, 국토교통부 장관이지 시도지사 등의 사업계획 승인권자가 아니다. 이런 부분도 체크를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받은 주택, 단지급 주택의 건설공사입니다. 이 건설공사는요, 규모가 좀 큰 사업자만이 직접 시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토목건축공사업이죠. 토목건축공사업, 또 이 건축공사업 등록을 한 자라고 하든지 또는 건설사업자로 간주하는 보는 등록사업자, 우리 민간 시행사들 아니면 시공 못한다. 그래서 규모가 좀 큰 이런 식의 어떤 등록을 한 규모 큰 회사, 건설회사 또는요, 건설사업자 자격을 가지고 있는 등록사업자들만이 시공할 수 있다. 이것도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또 밑에 보시면은요. 자, 우리 이제 요거도 중요하죠. 주택건설공사를 할 때 보시면 설계와 시공을요, 분리해서 발주인데 이것은 민간사업자한테는요, 이런 식의 책임이 없습니다. 또 각종 LH라든지 SH, 주택공사나 토지공사한테도 이런 책임이 없어요. 보시면 오른편 해설처럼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시행사가 되는 사업일 때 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공무원 아파트라든지 또는요, 군인 아파트 등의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이 사업자가 되어서 하는 그런 사업일 때 말하지 LH나 SH 아파트라든지 민간 아파트는 이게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X인 것이고요. 또 뒤에 보시면 그런데 우리 국가나 지방이 시행한다 할지라도 총공사비가 500억 이상의 아주 큰 대형 공사일 때는 보시면 기술상 필요할 때는 이게 일괄 입찰 방법이죠. 설계 시공을 일괄 입찰 방법으로 시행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게 또 보시면 또 하나 틀린 부분 또 하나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 땅값 대지 구입 비용은 제외입니다. 제외. 땅값은 빼고 실제 보시면 공사에 투입한 비용만 여기 포함이 되어진다. 해서 대지 구입 비용은 제외한다. 제외하고 땅값은 빼고 500억 이상 되는 건축비가 나오는 그런 식의 공사 일단에서 필요할 때는 일괄 입찰 방법도 가능하다. 이것도 문장 통째로 봐주세요. 자, 주택법에서 감리자 지정이죠. 감리자 지정을 합니다. 주택공사도 감리자 지정하는데 누가 하느냐면 사업계획 승인권자가 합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네요. 자, 그런데 만약에 감리자는 보통 지정할 때 보시면 경쟁 입찰로서 감리자를 정합니다. 그런데 인근에 두 개 현장이 있는데 어떤 대우아파트 공사 현장 또 무슨 현대아파트 공사 현장 인근에 바로 이어집니다. 이어지는데 한 회사가요, 여기도 입찰 선정될 수 있고 여기도 입찰 선정이 될 수 있어. 이 말은요, 공동감리, 별도로 감리자 지정이 아니고 뭐 요건을 갖추었다. 또 입찰에서 이제 선정이 되면 공동감리도 될 수 있어요. 공동으로 감리도 가능하다. 이것도 알아두십시오. 하지만 자, 밑에 또 보시면요. 밑에 보시면은 138번 보세요. 공동감리, 인근 현장의 두 군데 현장에 공동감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 감리원을 배치시키는데 실제 그 감리회사에서 공사 현장에 주택감리는 상주감리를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요 감리원을 여기 두 개 현장을 공동으로 감리가 되어지면 중복 배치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동 감리는 되어도 중복 배치는 할 수 없다라는 문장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비교해서 딱 봐주세요. 인근 현장에 공동 감리는 되어도 그 두 현장에 중복으로 감리원을 배치하지는 못한다. 이런 부분들 비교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136번 가보시면 감리자 지정할 때 보시면 300세대 이상 되는 규모 큰 단지는요, 건설 엔지니어링 사업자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리 종합회사 등의 큰 회사만 될 수 있습니다.
300세대 미만, 300세대 미만일 때 보시면 그때는 건설 엔지니어링 사업자 큰 회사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개별적인 규모 작은 건축사 사무소 개설 신고한 자도 300세대 미만인 단지는 감리자 지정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136번 X입니다. 이상이면은 큰 대규모, 규모 큰 어떤 아파트 단지는 건설 엔지니어링 사업자만 될 수 있고, 300세대 미만인 단지는 건설 엔지니어링 사업자뿐 아니고 건축사 사무소 개설 신고한 자도 감리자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좀 더 구분해서 보시고요. 당연히 시공사를 감리하니까 시공사의 계열사가 감리자 되어서는 안 되겠다. 뒷문장은 맞습니다. 자, 또 37번 보시면, 그런데 시행사가 누구냐? 국지토지 공공주택건설사업자입니다. 이럴 때는요, 자체적으로 절차를 밟아서 감리자를 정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도시형 생활주택이죠. 우리 도시형 생활주택 보시면 이것은 30세대 이상이 되어지면요, 주택법에서 감리자 지정합니다. 그런데 30세대 미만이 되어지면 건축법에 따라서 지정한다랍니다. 그래서 이건 건축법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건축법에서는 건축주가 정한다, 이것이 원칙이지만, 그지만요, 분양을 하는 다세대 또는요, 다가구, 다세대 또는요, 연립주택 또는 아파트 또는 즉 임대치는 다중이나 다가구주택 이 29개 이하 건축허가 대상일 때 보시면 건축허가권자가 정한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요 도시형 생활주택은요, 이제 건축허가권자인 시군 구청에서 감리자를 정하지 사업계획 승인권자를 즉 서울시장 등이 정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의미가 여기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맞는 질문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자, 감리자는요, 감리를 하면서 업무 수행 사항 등을 사업계획 승인권자고 사업자 시행사한테 보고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자, 140번 보시면요, 위반 사항이 확인 딱 되었어. 그러면요, 지체 없이 그것을 시공자와 사업자한테 지정할 것을 통지합니다. 통지하고 나서 관계없이 7일 안에 이것을 사업계획 승인권자한테 보고를 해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7일, 이것도 시험에 한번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141번을 가보시면은요. 자, 시공자와 사업주체는요, 시정 통지를 받으면 무조건 공사는요, 주택공사는 무조건 중지를 해야 됩니다. 중지한 상태에서 위반 사항을 시정을 하고 감리자 확인을 받고 이제 계속 이 사업을 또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큰 문제 없으면요. 그런데 만약에 불만이 있어요. 이가 있다, 이가 있다, 불만이 있습니다. 이가 있다, 불만이 있으면 이 경우도 공사는 중지해야 됩니다. 중지한 상태에서 이 서면에 이의 신청을 하는데 이것은 감리자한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계획 승인권자, 시도지사 등은 사업계획 승인권자 서울시한테 감리자 이의 신청합니다. 그러면요, 신청을 받으면 10일 안에, 이건 똑같습니다. 10일 안에 그 처리 결과를 회신해 준다. 이게 맞습니다. 맞지만요, 이 신청을 감리자가 아니고 사업계획 승인권자한테 한다라는 의미에서 이 문장도 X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공사 감리비죠. 공사 감리비는 말입니다. 예, 사업자가 직접 그 감리자한테 줄 수 없도록 합니다. 그래서 사업계획 승인권자한테 일단 예측해야 하고요. 그다음에 승인권자가 감리 현황을 보고 나서 감리자의 요청이 있으면 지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맞는 문장인데 여기 이것도 시험에 나왔었죠. 앞전에 나왔었습니다. 자, 지급을 예치할 때는 보시면 지급 예정인 14일 전까지 예치할 것이고 감리자가 지급을 받고 싶어 하면 지급 예정인 7일 전까지 달라 이렇게 요청해야 된다. 다음 부분 14일 전 예치, 7일 전 지급 요청에서 이것도 체크를 꼭 해주세요. 자, 또 143번입니다. 감리자가 한 번이라도 묵인했어요. 또 시정 통지를 3번 이상 잘못했네요. 또 공사 현장에 상주 감리를 해야 되는데 1개월 이상 상주 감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또 스스로 업무를 포기하네요. 또 기타 거짓 부정이었습니다. 그러면 감리자 교체하고요. 1년까지 업무를 쉬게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맞는 문장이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감리까지였습니다. 자, 사전 방문과 사용검사 중요하죠. 그래서 이건 중요하니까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